안녕하세요, KSUHWAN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다양한 캠핑 용품들 언박싱 한번 해볼 거고요. 여기에 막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에 총 9가지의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게 10만원대 후반대로 주문을 했고요. 텐트, 백패킹 배낭, 그리고 트레킹 등산화, 캠핑 매트, 미니 타프, 캠핑 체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 캠핑 가서 낚시를 좀 즐기다 보니까 낚시 도구 상자, 칼집도 있고요. 낚시 가방도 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요, 테무 앱을 다운로드 하셔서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13만원 쿠폰팩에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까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혜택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하나씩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텐트입니다. 컬러 강렬하죠. 자, 텐트는 여기서 펼쳐볼 수 없다 보니까 선주님하고 미리 야외로 나가가지고 한번 피칭을 해보고 왔습니다. 힐맨 텐트고요. 색깔이 강렬한 오렌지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너를 펼쳤을 때는 살짝 레트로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플라이를 딱 씌워주니까 또 느낌이 또 산뜻하더라고요. 플라이는 버클 형태로 체결하는 방식이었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 가르마를 딱 열어서 양쪽에 이제 통풍이 되는 구조였어요. 그리고 측면에는 ventilation 두 군데가 있었고요. 바닥 쪽에 보니까 방수로 되어 있는데 seam sealing 상태도 양호했기 때문에 방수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플라이 쪽에도 seam sealing을 확인해 보니까 깔끔하게 seam sealing 처리가 되어 있었고 지퍼도 마감 상태가 좋았습니다. 화려하면서 이쁜 돔텐트였다는 거. 예. 그래서 앞으로 선주님하고 저하고 단둘이 좀 미니멀하게 휴양림 캠핑 갈 때 아마도 한 번씩 보시게 될 텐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패킹 가방입니다. 일단 백패킹 가방답게 가방 자체는 가볍습니다.
나도 들어보자. 그러네.
용량은 90리터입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겠는데?
지금은 이제 짐이 안 들어가 있어서 홀쭉한 상태인데 이것저것 넣으면 부풀어지겠죠, 그죠? 이쪽에 측면에 보니까 물병이라든지 백패킹 하는 도중에, 걸어가는 도중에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작은 용품들을 넣을 수 있는 반대편도 있네요. 가운데 여러 가지 걸어둘 수 있는, 그리고 지퍼 이런 것도 중요한데 선생님 지퍼 한번 열어보세요.
자, 이거는 이제 외부 포켓입니다. 좀 납작한 형태의 제품들 좀 넣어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응,
여기 이제 메인.
응,
여기는 엄청 깊숙합니다. 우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측면에도 이제 포켓이 있고, 기본적으로 좀 방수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그래도 비 많이 오면 스며들겠지.
응. 여기 안에. 응,
깊네. 그 다음에 측면에 뭐 여러 가지 체어라든지 뭐 간단하게 걸 수 있도록 이제 이런 시스템들이 되어 있습니다.
응. 이쪽에도 똑같은데? 뒷면에는. 응,
쿠션 마감재로 등 쪽에 되어 있고, 허리 쪽에도 쿠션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응,
어깨 끈도 좀 폭신폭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끈으로 쪼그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덮는데, 여기도 뭐 침낭 같은 거 넣으면 되겠는데, 위쪽에 보니까 딱 침낭 딱 들어가네.
응. 침낭 들어가겠는데? 응, 응.
그리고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넣지는 못했지만 큰 틀만 한번 잡아봤는데, 이것저것 제품들 빠방하게 채워넣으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백패킹 배낭.
응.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백패킹을 다니다 보니까 저는 트레킹 등산화가 있는데 선주님은 없어요. 가끔씩 선주님도 이렇게 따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주님 트레킹화 등산화.
내 거네.
오,
핑크색이 강렬한데? <laughs>
예. 컬러 강렬하고요. 밑에 바닥 아주 쫀쫀합니다. 미끄럼이라든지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빠 거랑 똑같은 거잖아.
똑같은 브랜드인데 디자인은 좀 다르지.
그치? 어. 오빠가 테무에서 먼저 산 거였잖아. 그치?
그치. 요거 한번 신어봐야겠죠. 요거 한번 빼고. 저번에 이제 우리 트레킹 가족끼리 갔을 때 선주님이 등산화 없어가지고 막 내려올 때 되게 힘들게 내려왔거든요. 널 위해 준비했어. 사이즈 맞아?
응, 사이즈는 맞아. 사이즈는 딱 맞아.
이쁜데? 딱 맞아?
응,
끈도 야무지고 디자인도 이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하고 똑같은 등산화인데 이 미끄럼 방지 상당히 좋습니다. Good.
응, 좋네.
트레킹 등산화 봤고요. 자, 이제 경량 체어입니다.
아, 가벼워?
가벼운데?
진짜?
한번 들어봐봐.
성공했네. 그러네. 엄청 가벼운데?
가볍네.
어.
저희가 이 경량 체어 고를 때 무게를 보고 주문을 했거든요. 1kg가 안 넘는 조건으로 장바구니에 담아뒀던 거거든요. 딱 들어봤을 때 무게가 가볍다는 느낌이 먼저 딱 듭니다. 짜잔. 가방도 있고요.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폴대가 이렇게 굵은데 무게가 얼마 안 나가는 게 좀 신기하네. 프레임을 완성했습니다. 밑에 바닥 부분은 동그란
비행 접시 같아.
요런 게 붙어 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스킨도 한번 씌워볼까요? 스킨 씌우기 전에 이제 가방을 걸어야죠. 이렇게
와,
됐습니다.
괜찮아 보인다.
괜찮아 보인다.
응, 응.
앉아볼까? 자, 선주님 한번 앉아보시오. 어때요?
응, 괜찮아.
괜찮아?
어,
나도 한번 앉아볼게.
괜찮지?
괜찮네.
응. 가벼운데, 그지?
여기 작은 파우치도 있고.
거기에 뭐 넣을 수도 있고, 그지?
Good. 마음에 듭니다. 네, 채요. 자, 그리고 짜잔! 와, 귀여운데?
아, 오빠 그거 낚시 가방.
낚시 가방.
귀여운데?
귀여워요.
어,
이 크로스 하는 형태로 매면 되는 거잖아.
어, 이쁘다. 나 운동하러 나갈 때,
<laughs> 이런 작은 낚시 가방이 왜 필요했냐면, 캠핑 가서 낚시를 할 때 낚시 용품만 챙겨가지고 바닷가로 가야 되는데 큰 가방을 메고 가기도 애매하고 손으로 이것저것 들고 가기도 애매하더라고요. 이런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웜이라든지 낚시용품들 간단한 채비들만 담아서 이렇게 가볍게 이제 메고 이동할 때 이렇게
괜찮은데? 여기에 낚싯대 끼워가지고, 어, 그지?
낚싯대 여기 꽂을 수 있지. 낚시할 때 사용되는 이런 도구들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그 다음에 걸 수 있는 이런 게 많아가지고 다양한 용품들 걸 수 있을 것 같고요. 낚시할 때 목마르죠. 물병 정도는 여기 하나 작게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알차게 되어 있네.
간단하게 이제 채비들 담을 수 있고, 여기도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이중으로. 여기에도 또 뭔가를 달 수가 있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응,
이게 그냥 낚시 가방으로도 괜찮은데 텐트 피칭 해놓고 주변에 산책할 때 간단한 요기할 거리 담아가지고 이동할 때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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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낚시 가방. Good. 자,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타프인가?
타프인가?
타프인가? 타프 밀리터리 문양이었는데.
매트 아니야?
아, 매트, 매트.
응,
매트, 매트. 자, 여기 이제 구멍 났을 때 땜빵 하는 거 패치도 있고요.
응. 패치. 입으로 불어야 되는 거야?
입으로 불어, 자충 스타일이긴 한데 구멍은 입으로 불어야 될 것 같은데.
응, 응.
근데 우리가 주문한 거 맞나? 그냥 밋밋한데 이거는.
바람 불어야지 생기는 거지.
그러려나?
어,
바람을 한번 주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꺼냈을 때는 그냥 밋밋했었는데 입체감 있게 에어 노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디마디. 그 다음에 베개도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바람을 넣고 난 뒤에 펌프를 뺐는데 바로 바람이 빠지진 않습니다. 들어가는 것만 딱 들어가게끔, 그치?
응, 응.
선조님이 한번 누워볼게요.
어, <laughs> 벽에 제법 빠방한데?
어때? 아, 진짜?
어. 처음에는 바닥에 닿는 것 같은데 누우니까 얘가 골고루 바람이 <laughs> 그거 해줘가지고 꽤 위에 올라와 있는 느낌이야.
아, 그래. 아, 그래?
어.
나도 한번 누워보자. 아, 그러네.
그치? 생각보다 괜찮지?
생각보다 편하네.
어.
처음에 앉았을 때는 바닥에 딱 닿는데 느낌이, 누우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에어가 분산되면서 딱 받들어주네.
어, 바닥에 딱, 어, 어, 어.
아, 그리고 베개가 있어서 너무 좋네. Good! 자, 이것저것 꺼내다 보니까 뭐가 많이 쌓여 있는데 조금씩 밀어가면서 할게요.
이제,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아, 타프야, 그게?
타프입니다. 타프. <laughs> 아, 너무 작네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솔직히 백패킹 가면서 폴대까지 쳐가지고 막 큰 타프를 가져가기에는 좀 무리잖아.
어, 어,
백패킹 갔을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냥 작은 천 같은 거만
어. 말이 막는 거?
있어도 그냥 나무에 살짝 이렇게 걸쳐가지고 그 정도 그늘만 있어도 참 좋겠다, 그런 생각 했거든요.
어, 어.
그런 아이템의 아주 작은 타프입니다. 마치 손수건 꺼내는 그런 느낌인데 사이즈는 얼마 안 돼요.
엄청 작은데?
작아요. 원래 내가 쓰는 밀리터리 한 1인용 텐트 있잖아요. 그거랑 좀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이즈감을 보여주려고 그러면
매트보다 작네.
자, 매트 보이죠? 매트 옆에 깔았습니다. 작은 담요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죠? 자, 짜잔.
음,
낚시 도구 상자. 그동안 다이소용 이게 상자, 예, 멀티 상자를 사용을 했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음,
커가지고. 그거 들고 이렇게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너무 불편한데 테무에서 딱 보다 보니까 아, 요거다 싶은 제품이 딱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컴팩트합니다.
음,
그런데 넣을 수 있는 건 넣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디자인도 이뻐요. 요렇게.
음.
예, 양면으로 열리거든요. 여기다가 다양한 이제 낚시 용품들을 넣는 거죠. 요렇게 또 열리거든요. 이쪽이. 여기에는 지그 헤드. 예. 가볍게 나가서 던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용품들을 왕창 가져갈 필요 없어요. 딱 쓸만한 것만 가져가면 되는데, 그래서 뭐 필요한 것들 몇 개 담아가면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파티션을 디테일하게 좀 나눠줄 수 있네요. 이 홈이 있어가지고 내가 넣고자 하는 용품의 뭐 사이즈 이런 거 봐가지고 가로형으로도 파티션 해줄 수 있고, 이렇게 세로형으로도 만약에 좀 뭐 이것저것 좀 넣을 게 많다, 이걸 다 빼고 여기다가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웜이라든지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좀 작은 웜들 이렇게 담고요. 이쪽에는 뭐 웜 같은 거 담고, 여기에는 바늘 같은 거 담고, 그런 식으로 해서 딱 필요한 것만 좀 소프트하게 담아서 호주머니 넣고 가도 되고, 낚시 가방 이 안에다 넣어 가도 되겠죠. 요거에 좀 필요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너무 크면 이제 진짜 불편하더라고요. 네. 또 너무 작으면 이것저것 담을 수 있는 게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 사이즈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엄청나게 많이 봤지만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칼집. 제가 요즘 이제 캠핑 가서 낚시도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막 회도 떠먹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칼을 가지고 다니는데 칼집이 없어가지고 조금 애매했어요. 사이즈가 맞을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모양 너무 이쁩니다.
예쁜데? 응. 한번 갖고 와볼까?
자, 여기 똑딱이가 있네.
음,
거의 맞을 것 같긴 하다.
음. 맞을 것 같은데.
맞아?
딱 맞는데.
응, 진짜? 오, 있어 보인다.
딱 맞아. 요거는 이제 허리띠 같은데 이제 걸 수 있는.
어, 어.
이렇게 좀 빠지네.
음,
이 목 부분이 좀 칼 자루가 좀 작다 보니까,
음,
칼 자루에 뭐 이렇게 테이핑을 해가 좀 두껍게 하면 빠지진 않겠다.
음, 음.
마음에 들어요. Good. 앞으로 이 칼로 제가 회 떠먹는 장면 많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신 있습니다. 요즘 제가 낚시에 자신감이 붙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테무에서 주문한 캠핑 용품들 총 9가지 보여드릴 게 많다 보니까 짧게 짧게 보여드렸는데, 선주님은 이렇게 용품들 보니까 좀 어땠습니까?
되게 만족스러운데?
만족스럽지?
어,
우리가 또 초이스를 잘한 것 같아.
잘했어. 어, 엄청. <laughs>
테무에서 선택, 초이스만 잘하면 좋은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거. 네. 자, 앞으로 이제 선주님하고 이제 커플로 야영장 위주의 캠핑도 종종 가겠지만, 오늘 제품에서 보셨다시피 케이수환이 백패킹 다니는 그런 모습들도 영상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끝으로 테무 앱 신규 가입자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더보기를 참고하셔서 할인코드 입력하셔서 13만원의 쿠폰팩과 최대 90% 할인 혜택 누리시길 바랍니다. 즐거웠던 테무깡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펼쳐질 K수환의 백패킹 많이 기대해주세요.